오늘 성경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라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여 네 직무를 다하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우리 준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이 시간 박은선 전도사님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는 제목으로 말씀 설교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말씀 들고 나아갑니다. 주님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옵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가 가져온 제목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란 제목입니다. 너무도 많이 들으셨던 설교 제목일 거예요. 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 설교 내용이기도 합니다. 요즘 저희 청소년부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복음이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아이들한테 바로 전주에 복음에 대한 설교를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 다음 주에 복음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복음은 자기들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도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묻겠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아멘. 맞아요. 지금 저희 열네 명의 목사님과 성도, 성도들은 일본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힘을 다하고 계세요. 전도나 기도처 봉사나 공사나 일본의 복음을 심기 위한 귀한 일들입니다. 우리의 본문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 중에 가장 마지막 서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읽은 마지막 말씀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때 사도 바울은 이미 나이가 많은 때입니다. 이 편지를 쓴 곳은 로마 감옥이었어요. 여러 가지 환경으로 보아 오래지 않아서 순교의 피를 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예감하면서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주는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좀 뒤돌아봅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기에 자랑스러운 삶이었다고 우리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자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세상에서 돈 많이 벌어 잘 먹고 좋은 옷 입다가 세상에 많은 재물을 쌓아두고 왔습니다. 저는 열심히 자녀들 뒷바라지 해주고 애 키워주고 왔습니다. 저는 세상에 안 가본 데 없이 여행 다니고 세상 재미를 다 누리다 살다 왔습니다. 과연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될까요? 바울을 다시 볼게요. 본문의 배경은 바울이 에이디 육십사 년 네로에 의해서 처형당하기 전에 로마 감옥에서 기록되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쓴 이 유언서라고 하는 이 디모데전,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는 그 중에서도 제일 마지막으로 엄히 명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말한 이 본문의 사람들은 단지 믿는 사람들만을 가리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바울이, 바울이 말하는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바른, 바른 교루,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것에 대해서 경계한 것입니다. 우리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반 부분은 전도자의 바른 가르침에 대해서, 중간 부분은 전도자의 바른 가르침을 거부하는 것에 대해서, 마지막은 전도자의 사면 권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면 육체의 욕망대로 살고 죄된 생활을 하고 바른 교훈을 거절하고 말씀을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러한 상황에서 해야 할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첫 번째, 분명한 사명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의식은 어떠합니까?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의 마음이십니까? 바울 사도가 목숨을 걸고 전도 사역에 힘썼던 것처럼 우리는 과연 목숨을 걸고 믿지 않는 자에게, 아니 믿지 않는 자녀에게, 사랑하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까? 심판하실 하나님과 재림하실 주님 앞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권위로 명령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너는 전도인의 일을 다하여 네 직무를 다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거리에서 복음을 전도하는 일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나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복음 전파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교회에 데리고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각자의 자신의 위치에서 가정에 복음을 전달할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나의 언어로, 나의 간절함으로 전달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요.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세상을 과학적 근거로 설명하거나 아니면 예수님의 일생이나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스토리로 설명하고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고 영생에 대해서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믿음은, 믿어지는 믿음은 우리의 것이 아니니 믿어지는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함께 하십시오. 어떤가요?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고 했던 것은 그만큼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요, 명, 받은 자에게는 사명이기에 싸움, 싸움하는 것처럼 지켜노라 라고 고백했어요. 사도 바울은 사명이 분명했기에 내가 할 일을 다 했다고 자랑했던 것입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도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노라 라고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푯대를 향하여 살아가기에 바로 갈 수 있었고 헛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새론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지금까지 살려주신 목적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필수적으로 해야 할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복음 전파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지상 최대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시고 십 절에 너희는 나를 증인으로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라고 이사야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를 하나님의 무조건적 은혜와 사랑으로 선택해 주신 것도 하나님의 아름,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것이라 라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세우심도 우리를 불러 직분 주심도 복음 전파를 위해서임을 기억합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라고 했으니 긴급한 상황이라 하여 다음으로 미룰 문제가 아니라 내 사명을 다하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모든 일에 인내해야 합니다. 이 절에 나와 있지요. 범사에 오래 참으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면 사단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방해 공작으로 어려움을 따르게 됩니다. 가족의 단절, 외면, 듣지 않음, 비난, 공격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 없고 포기할 수도 도망갈 수도 없고 포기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인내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날까지 전도의 사명으로 끝까지 이를 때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도 엄청난 어려움 속에서 갖가지 위험 속에서 할 일을 다 했다고 말하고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해냈을 때 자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그 어려움을 이기고 순교했기에 그 영광이 빛날 수 있었고 또한 사울이 바울 되게 하였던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 열심을 내시는 성도가 우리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극소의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끝까지 인내하여 자랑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녀가 믿음은 없는데 세상에서 성공하면 자랑스러우십니까? 세상의 것과 구원을 둘 다 가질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날 사회 현실이나 우리 환경이 세상의 기준을 쫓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일을 쫓게 하는 때입니다만 우리의 가진 믿음과 결심을 끝까지 지켜서 자랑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최선을 다해야 하는 삶입니다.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도 마쳤고 믿음도 지켰다는 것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것으로 결과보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는 것에 만족했던 것이며 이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엄습하는 일과 내적으로 일어나는 갈등, 정욕, 교만, 욕심으로 시험이 오지만 내가 의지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다할 때 다해서 대적했던 것이요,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셨으니 승리할 수 있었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선이란 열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이 그 하나를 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맡긴 은사는 다양합니다. 그 주어진 것에서 얼마나 해내느냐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기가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시니 큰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분명한 소망이 있는 삶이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바울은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이 있음을 알고 그것에 대한 소망이 든든하니 어려움도 이겼고 끝까지 해낼 수 있어 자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하였으니 그 얼마나 큰 소망이 있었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상 주는 것은, 것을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하셨으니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까지 결단코 그 상을 잊지 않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을 믿고 주를 위한 이에 상급을 바라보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살아갈 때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고 자랑할 수 있습니다. 현실만, 현, 현실만 보다가 넘어지지 말고 영적인 눈을 열어 하늘의 소망을 갖고 세상을 넉넉하게 여기시는 자랑스러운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에서는 첫 번째, 분명한 사명의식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모든 일에 인내해야 합니다. 세 번째, 최선을 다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분명한 소망이 있는 삶이어야 합니다. 시작과 끝이 있기 마련인데 세상의 삶 가운데서 그냥 살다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 있게 자랑스러운 삶을 위하여 후손들에게 본보기의 삶을 남기려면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사명의식이 분명해야 하겠고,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해내는 자이어야 하겠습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는 최선을 다하는 삶이요. 이는 분명한 소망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러기에 하늘나라의 소망을 든든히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자랑스러운 삶을 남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린 복음의 때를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들고 나가는 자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 일본에서 말씀의 씨앗을 심기 위해 노력하시는 목사님과 성도, 성도들, 성령님 역사하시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보내는 자로 간절히 성령의 역사를 구하게 하시고 우리도 복음을 들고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 전달의 사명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달에 지치지 않게 하시고 견뎌낼 힘도 허락하시고 불타는 열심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